샬롬! 큐티 읽어주는 언니 캔디코치입니다. 오늘부터는 하박국의 말씀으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월 이십칠일 수요일 어찌하여. 하박국 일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 찬송 오백팔십일 장. 주 하나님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표제. 선지자 하박국이 묵시로 받은 경고라. 하박국의 첫 질문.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어찌하여 내게 죄악을 보게 하시며 패역을 눈으로 보게 하시나이까? 겁탈과 강포가 내 앞에 있고 변론과 분쟁이 일어났나이다. 이러므로 율법이 해이하고 정의가 전혀 시행되지 못하오니 이는 악인이 의인을 에워쌌으므로 정의가 굽게 행하여짐이니이다. 하나님의 대답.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여러 나라를 보고 또 보고 놀라고 또 놀랄지어다. 너희의 생전에 내가 한 가지 일을 행할 것이라. 누가 너희에게 말할지라도 너희가 믿지 아니하리라. 보라, 내가 사납고 성급한 백성, 곧 땅이 넓은 곳으로 다니며 자기의 소유가 아닌 거처들을 점령하는 갈대아 사람을 일으켰나니 그들은 두렵고 무서우며 당당함과 위엄이 자기들에게서 나오며 그들의 군마는 표범보다 빠르고 저녁 이리보다 사나우며 그들의 마병은 먼 곳에서부터 빨리 달려오는 마병이라. 마치 먹이를 움키려 하는 독수리의 나름과 같으니라.
그들은 다 강포를 행하러 오는데 앞으로 행하여 나아가며 사람을 사로잡아 모으기를 모래같이 많이 할 것이요. 왕들을 멸시하며 방백을 조소하며 모든 견고한 성들을 비웃고 흉벽을 쌓아 그것을 점령할 것이라. 그들은 자기들의 힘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는 자들이라. 이에 바람같이 급히 몰아치게 행하여 범죄하리라. 어찌하여? 선지자는 주께 고통받는 약자들을 위해 기도하고 불의하고 폭력적인 세상을 고발합니다. 이에 하나님은 이방 제국을 불러들여 심판하겠다고 답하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입니까? 오 절에서 십 절. 때로는 악한 자를 통해 하나님의 백성을 징계하십니다. 불의를 행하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지속적으로 경고의 메시지를 보내셨지만 그들이 듣지 않은 까닭입니다. 율법과 선지자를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을 받아들이지 않으면 설령 죽은 자가 살아나서 말해도 듣지 않을 것입니다. 이에 하나님은 사나운 갈대아 사람을 일으키겠다고 선언하십니다. 완고한 이스라엘을 위한 극약 처방인 셈입니다. 우리도 생각지 못한 징계가 이르기 전에 속히 악에서 돌이키고 말씀을 순종하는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십일 절. 악한 자를 그들의 지나친 악으로 자멸하게 하십니다. 비록 하나님이 유다를 위한 경고 등으로 바벨론을 사용하시지만 바벨론이 자기 힘을 신으로 삼고 무참하게 열국을 짓밟으며 심판자 행세를 하는 것마저 용납하신 것은 아닙니다. 힘이 지배하는 세상은 폭력의 악순환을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칼로 일어선 자를 칼로 망하게 하시고 악을 행하는 자는 악으로 갚으셔서 그 고리를 끊어버리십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일 절에서 사 절. 하박국은 주님께 시대를 고발합니다. 당시 유다는 폭력이 난무하고 삶이 없는 껍데기 신자들이 즐비했습니다.
말씀을 따라 살려는 의로운 자들이 손해보고 핍박당하는 불의한 사회였습니다. 하박국은 타락한 사회를 바로잡기 위해 하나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그는 세상의 방식으로 세상과 맞서기를 거부하고 고발하고 간청하는 기도로 하나님을 대면합니다. 광장에서 외치는 자가 되기 전에 그는 먼저 기도의 자리에서 울부짖는 자가 됩니다. 나는 불의한 세상을 어떻게 대면하고 있습니까? 이 절에서 사 절. 하박국은 침묵하시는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사회적 불의와 위로받을 길 없는 약자들, 의로운 신자의 고통에 침묵하지 마시고 일어나 해결해 주시길 촉구합니다. 때론 모든 일의 정답을 알고 있다는 교만이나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심판하겠다는 오만이 오히려 이를 그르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침묵을 메우는 것은 인간의 소음이 아니라 약자의 눈물과 신자의 부르짖는 기도입니다. 기도, 공동체, 우리 사회의 불의와 고통의 문제에 관심을 두고 늘 기도하게 하소서. 열방, 인류 역사에서 지금까지 태어난 모든 인류의 절반이 성인이 되기 전에 사망하였다. 세계 각국 정부와 의료인들이 협력하여 아동기에 사망하는 이들이 줄어들도록. 오늘부터 하박국 말씀을 함께 보고 있는데요. 음, 하나님께서 이 땅의 어려움들과 어, 이 땅의 불의한 것들을 왜 그냥 두고 보십니까? 그리고 이들을 하나님, 약한 자들이 더 공격당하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 이들을 돌봐주세요. 이들을 살펴주세요. 라고 하는 하박국의 어, 외침의 소리가 들리는 것 같습니다. 음, 시대를 고발하며 세상과 맞서기를 거부하고 어, 하나님께 간청하는 기도로 나아가면서 대신하여 간구하는 모습을 보며 우리 또한 하나님 앞에 불평과 원망으로 어, 세상을 탓할 것이 아니라 그 세상을 위해 기도하고 간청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기도합니다.